승현이 뭐해? 거기다 놓고? <laughs> 어? 기저귀 잠깐 밖에 놨더니 봐라. 김영이 왜 봐라. 네가, 네가 아들 쉬 이렇게 해놨다. 쉬. 쉬 해놓고는 이게 뭐대? 그랬더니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고야. 봐라요. 아들 봐라요, 아들. <laughs> 어, 승헌이 봐라, 승헌이. 응? <laughs> 집에다 떨어져. 어? 승헌이 뭐해? 자. 자, 뭐해? 자. 지 얼굴에 떨어뜨리고 있잖아. <laughs> 어? 뭐해? 어? 승헌이 뭐하냐? 이거 봐봐라요. 흠등하니 아주 그냥 쉬를 티포 발사해놔. 티포 발사해놓고. 승현이 이게 뭐대? 뭐대? 했더니 멀뚱멀뚱히 쳐다보고 있더라. <laughs> 응? 뭐대? 어, 엄마 저 쉬했어요. 이모 바닥에도 아니고 하필 전기 매트에다가 쉬를 했어요. 응? 응? 이거 가지고 놀라니까 <laughs> 카메라 쳐다보니 정신없네. 정신없네. 뭔가 하고 뭔가 하고 정신없네. 에, 엄마 금방 오겠네. 오늘은 쭈쭈랑 잘 먹었어. 연가도 한번 하고 오늘은 응? 그치? 그래서 배고파 잘 먹었어. 컨디션도 괜찮고 미열도 없고 오늘은. 응? 괜찮아? 응? 엄마 금방 오세요. 조심해서 오세요. 카메라 쳐다보느라 정신없어요, 승은이가. 어? 여기 옆에 책 보고 뭐라고 뭐라고 좋다고 난리고 막 그랬어. 그치? 응, 집에 가서 잠 푹 자라. 응.